간추린 뉴스입니다. 개인연금을 종신수령으로 선택하면 세율을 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낮춰주는 방안을 추진한다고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밝혔습니다. 최 부총리는 기자간담회에서 정부는 장기연금 수령을 유도하고 국민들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개인연금을 적극 세제 지원할 방침이라며 퇴직금을 이십 년 이상 장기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추가적인 세제 혜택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근로자의 퇴직금을 일시불로 받지 않고 이십 년 이상 나눠 받으면 실제 받은 퇴직금의 오십 퍼센트만 과세 대상으로 삼겠다고 말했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인 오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나흘 동안 전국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됩니다. 오는 십사일 자정 이전에 고속도로에 들어가 십오일로 넘어간 뒤 나온 경우나 십팔일 자정 전에 진입해 십구일로 날이 바뀐 뒤 진출한 경우도 통행료가 면제됩니다. 하이패스 이용자는 단말기를 켜고 하이패스 차로를 통과하면 자동으로 통행료 영 원 처리될 예정이고 일반 차로 이용자는 진입 요금소에서 통행권을 받아 진출 요금소에서 제출하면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입니다.